안녕하세요. 제가 전에 화물에 대한 영상을 몇 개 올렸습니다만 구독자님께서 화물에 대하여 알려달라는 댓글도 쓰셨고 해서 간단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일단 승객이 탑승하지 않고 물건만 차에 싣고 운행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현행법상 택시 사업자의 화물 유상운송은 허가되지 않은 영역으로 법적 제재를 받는 등 불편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승객의 요청에 불가능함을 안내하시고 콜의 경우 호출 취소를 하세요. 차량의 적재 제한 중량은 20kg 미만, 부피는 4만 세제곱센티미터 미만입니다. 서울시 택시 운송약관 제11조에 따라 운송거절이 가능합니다. 무게와 부피가 큰 화물은 거부할 수 있으며 기타 안전에 위해를 주거나 차량을 훼손할 염려가 있는 물품 또한 운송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만약 트렁크를 개방하여 적재할 경우 덮개 혹은 끈 사용으로 확실히 고정 후 운행이 가능하나 조치 없이 운행하면 적재불량 단속으로 과태료 5만원 혹은 범칙금 4만원, 벌점 15점이 부과됩니다. 참고로 4만 세제곱센티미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즉 한 변의 길이가 약 34cm 정도 됩니다. 사과박스와 비교해보세요. 모든 건 상식의 문제라 생각됩니다. 부적절한 화물의 경우 동영상이나 사진 등 증거를 확보하시면 안전합니다. 그럼 왜 이것이 중요한지 예를 들어 말씀드립니다. 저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콜을 받고 갔더니 원룸 이삿짐 수준의 짐을 싸놓고 실어달라고 했던 여자 승객이 있었는데 딱해 보여서 실어줬습니다. 그런데 차 시트에 먼지 흙이 묻었고 결정적으로 물파스가 쏟아져서 영업에 지장을 받았던 경험이 있었고요. 접이식 자전거를 실어달라고 요청해서 실어줬다가 시트에 흠집이 생겼던 경험, 그 외에도 트렁크에 들어가지 않는 여행용 캐리어를 실내에 실었다가 캐리어 바퀴에 더러운 오염물질이 시트에 묻은 경험, 차량 내장재와 썬팅지가 훼손된 경험, 사정을 들어주다가 차량 파손과 오염 등으로 손해를 본다면 이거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애완견도 그렇습니다. 전용 케이지나 가방 없이 태워달라고 하지만 털도 날리고 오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승객분들은 모든 것을 서비스라는 말로 해달라고만 하지요. 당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다수의 승객을 상대하는 공공성을 띠는 택시입니다. 일부 승객의 편의만을 위해서 다수의 승객이 피해를 봐서도 안 됩니다. 영상을 짧게 제작하느라 말을 좀 빠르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